강아지 호두 마루 두 녀석과 사람 둘이 신나게 노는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. 재밌게 봐주세요.
오구 이뻐.
안녕하세요, 윤영입니다. 저희가 이번에 일 때문에 이사를 오게 됐어요. 근데 이 상자를 도저히 예전 집에 두고 올 수가 없더라고요. 아니, 버리고 올 수가 없더라고요. 어, 이 상자가 뭐냐고 물으신다면
대답해주는 게 인지상정! 나 로이!
<laughs> 묘사!
어, 어, 받아쳤어?
아, 무시해 주시고요.
뭐야? 받아쳤어?
이거를 꺼내보면 어우, 더러워. 이거 기억하시나요?
난 야옹이다.
왜 저래? <laughs> 옛날에 호두마루 데려온 상자인데 지금이랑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. 궁금하네요. 어, 마침 이 이불은 저희가 소개 영상은 아니고 맨 처음에 데려왔을 때 영상 찍은 그 이불이네요.
와, 큰 차이 봐.
<laughs> 뭐야?
우와, 이 말, 말이 돼?
왜 이렇게 컸어? 너네?
이제 다리만 들어가겠는데?
진짜.
으, 안
<laughs>
안 들어가죠.
어, 가뿐히 뛰어넘어.
야, 여기에 두 마리가 들어가 있었다고? 여기에 이렇게.
여기에 두 마리. 이야, 이렇게 컸네요.
없어, 아무것도 없어. 어, 엄청 컸다 진짜. 더 클 거지 너희.
핵, 몰라요?
마루도 한번 넣어볼까? 오글뿐이. 아, 안 들어가.
음, 가뿐히 뛰어넘어. 아, 우그자, 우그자, 우그자. <laughs> 우그자.
마루가 여기 있었어. 마루 너가 여기 있었어.
이때 너가 두 손으로 딱 들어 올리면은 한, 딱 다 들어왔었는데.
여기 있었다고. 딱, 딱 이렇게 이렇게.
어, 맞아, 맞아. 이러면은 마루 몸이 여기 다 있는 거였어. 근데 지금은 <laughs> 얼굴만 있어.
뭐야?
뭐야. <laughs> 팔 너무 귀여운데?
아, 그때 딱 팔만 했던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. 그 댓글에 보면 호두마루 꼬리 맞으면 아프냐고 많이 물어보시는데, 꼬리 이게 다 살이 아니고 이게 털이에요, 털.
<laughs>
보여줄게. 자, 이렇게 하면 털이에요, 털. 이것도 털 막 뭉쳐진 거예요. 이 조그만 게 털이어서.
야, 어디가?
야, 네.
<laughs> 물고 가네.
강아지들은 맞지 않냐? 봐봐. 크, 추억도 없네.
<laughs>
어이야.
후두해, 후두해.
엄마 냄새 나는 거 아니야?
오바야.
국물 냄새? 엄청 집착하는데.
그러게, 뭐지? 어, 물고 안 나.
이러면 내가 버릴 수가 없잖아.
그니까.
알았어, 알았어. 그만. 놔. 이거는 아빠가 따로 보관을 할게. 야, 아빠.
보물상자야?
아빠 보관해 줄게. 아빠 믿어. 중고나라에 올라오면 줍니다.
<laughs> 신고해주세요. 댓글로.
산책 나갈 때도 막 셰퍼드 닮았다.
응.
마루 빵! 잘하지?
뭐야, 다시 해봐.
봐봐. 마루 빵!
<laughs> 양아치네.
마루 빵! 빵!
어, 어이없어.
빵!
<laughs> 어, 어이없어.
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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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뭐.
어, 귀찮아. <laughs> 그냥 누워주자 이러는 것 같아.
존심성.
역시 오늘도 에너지가 넘치는 호두마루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렇게 급마무리를.